안녕하세요. 레버리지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 들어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가상화폐 시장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화폐 시장에서 인기가 많은 알트코인들을 ETF를 통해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가상화폐를 ETF로 투자할 때와 직접 투자할 때의 차이점을 간단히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가상화폐를 직접 투자한다는 것은 지정된 가상화폐 거래에서 코인 지갑을 만들어서 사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젊은 분들은 많이 거래하시니 비교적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겠으나 저를 비롯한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참 번거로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거기에 세금 계산도 본인이 직접 해야 하고 분실 위험이 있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작년부터 비트코인이 미국 증시에서 거래가 되기 시작하면서 이 같은 번거로움을 늘 일거에 해소할 방법이 생겼습니다. 바로 ETF를 활용해서 투자하는 것인데요. 덕분에 여타 증권 거래와 마찬가지로 가상화폐도 ETF 거래를 통해서 수시로 사고 팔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현재 미국 증시에 상장해 있는 비트코인 ETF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레버리지의 민족답게 1배수 ETF는 생략하고 바로 2배수 ETF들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국 증시에는 현재 두 개의 2배수 ETF들이 상장해 있는데요. 그 주인공은 BITO와 BITX입니다. 상장은 BITX가 먼저 되었고 선물지수를 추종하며 운용수수료는 1.95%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작년 4월에 출시된 BITO ETF는 현물지수를 추종하며 운용수수료 역시 0.95%로 BITX보다 저렴한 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운용수수료만 보아도 BITO ETF로 투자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트코인이 장기 우상향할 것이라는 전제하에 2배수 ETF인 BITO 투자 하나로 비트코인 투자에 대한 걱정을 완전히 접으셔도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물론 레버리지 ETF 투자는 변동성이 큰 장세에서는 리스크가 클 수밖에 없겠지만 비트코인에 대한 믿음만 굳건하다면 2배수 정도는 장기 투자로 보유해 가더라도 크게 문제될 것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비트코인의 1배수와 2배수 ETF의 수익률 비교표입니다. 작년 1월부터 올해 5월까지의 결과를 비교해봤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난 1년 반 동안 비트코인이 줄곧 아름답게 우상향만 해오지는 않았는데요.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하기도 했지만 올 들어서는 관세 폭탄과 함께 비트코인 역시 8만 달러 밑으로 하락할 만큼 코인 시장도 엄청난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배수와 2배수와 수익률을 비교해 볼 때 2배수의 수익률이 50% 넘게 월등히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배수 ETF BITO는 약 90% 상승한 반면에 2배수 BITX는 140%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 대목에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그 전제 조건은 결국은 전고점을 회복하고 우상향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ETF 소개만으로 끝마치기에는 약간 아쉬움이 남아서 추가로 미국 증시에 상장된 알트코인 ETF들도 알아볼까 하는데요. 알트코인의 3대장이라 일컬어지는 이더리움, 솔라나, 그리고 리플의 2배수 ETF만 정리해봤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더리움만 현물 ETF로 출시가 되어 있는 반면에 솔라나, 이더리움은 아직까지는 선물 ETF만 출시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참고삼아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ETF들의 올 한해 수익률을 간단히 비교해보겠습니다. 수익률만 놓고 보면 비트코인 ETF가 15%를 기록하며 1등이고요. 그 뒤를 리플이 따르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더리움은 비록 최근에 많이 상승하기는 했지만 80%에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고 있네요. 비트코인에 비해서 알트코인을 투자하는 분들은 아직까지 별다른 재미를 못 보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올해 하반기에는 코인 시장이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크게 꿈틀거릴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알트코인에게도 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전망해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을 비롯한 주요 가상화폐 투자와 관련해서 미국 증시에 상장된 ETF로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ETF로 투자하는 것이 가상화폐를 직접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단순하면서도 안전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미국이 완전히 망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말이지요. ETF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안전성과 간편성을 기반으로 제도권의 편입이 현재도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며 특히나 비트코인의 거래량은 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리플 그리고 솔라나 같은 알트코인들도 현물 ETF 승인을 눈앞에 두고 있는 만큼 하반기에는 좀 더 활발한 거래가 전개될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오늘 소개해드리는 ETF들을 잘 기억해두고 계셨다가 좋은 매수 타이밍이 왔을 때 포트폴리오에 편입해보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미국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을 무기로 달러 패권을 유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전 세계가 앞다투어 가상화폐 투자에 열을 올리고 있는 만큼 가상화폐는 인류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작정 가짜라는 틀에 박힌 사고에서 벗어나서 다가올 미래에 조금이나마 투자해 나갈 것은 어떨까요? 오늘의 영상이 아무쪼록 가상화폐 투자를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주말 즐거운 시간 되세요.